공무원들이 출장을 갈 때 업무용 차량 대신 택시를 이용하는 인천형 업무용 택시 제도가 시작됐습니다. 운전을 못하는 공직자들의 불편을 덜고 택시업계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형구 기잡니다.
인천상공회의소 초청 강연을 위해 시청을 나서는 유정복 인천시장. 오늘은 늘 이용하던 공무 차량 대신 택시에 몸을 싣습니다. 목적지까지 가는 동안 오늘 업무를 한 번 더 들여다봅니다. 또 운전기사와 이런저런 대화를 통해 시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도 접합니다.
와서 조금 하다가 그냥 가는 사람들이 이직률이 상당히 많아요.
가장 큰 건 승용차 보급이 급격하게 20년 전하고 상황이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?
네. 네.
목적지에 도착해선 업무용 택시 전용 카드로 요금을 냅니다. 공무원이 출장을 갈 때 공무 차량 대신 택시를 이용하는 인천형 업무용 택시가 운영을 시작한 겁니다.
공용 차량이 줄어들므로써 개인 차량을 이용해서 업무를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이렇게 되니까 아무래도 효율성이 떨어지고 또 하나는 지금 택시 업계가 많이 어렵습니다. 택시업에 종사하는 분들에게 또 도움이 되는 일도 있을 겁니다.
실제로 택시업계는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. 이 제도가 인천시를 넘어 인천 지역 10개 군구로 확산하길 기대합니다.
시청까지 오긴 너무 힘들어요.
네.
전 계양구 쪽이니까.
네.
그렇다면은 계양구나 부평구나 뭐 이렇게 좀 택시 대기 장소를 설치해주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.
공직자들도 기대감을 드러냅니다. 업무용 차량을 사용할 때 배차를 받기까지 번거로움을 덜 수 있고 임산부를 비롯한 몸이 불편해 업무용 차량을 이용하지 못하는 문제도 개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설문조사 결과 시범 운영기간에 업무용 택시를 이용해본 공직자 중 66%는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.
운전기사가 포함되지 않고 차량만을 배차를 하다 보니까 일부 면허가 없는 직원들이라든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임산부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이런 분들은 상당히 관용 차량을 이용하는데 제약이 있었습니다.
인천시는 공무원들이 업무용 택시를 이용할 수 있도록 과마다 전용 카드를 두어 장씩 배포했습니다. 시는 택시비로 연간 약 1억 원이 소요될 걸로 예상합니다. 공무차량 구입비 등을 고려하면 2년 정도 지나면 예산 절감 효과도 발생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인천시는 상반기 모니터링에서 반응이 좋으면 시 산하기관까지 업무용 택시 제도를 확산한다는 계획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.